안녕하세요. 즐인권입니다. 오늘은 곽준혁 선수와 강준호 선수의 경기에서 왜 곽준혁 선수의 공격은 특별했고 왜 강준호 선수가 막을 수 없었는지에 대해 간단하게 얘기해볼까 합니다. 정말 많은 이유가 있겠지만 오늘은 딱 한 가지 삼각 패스에 대해서만 얘기해볼까 합니다. 최근 FC 온라인의 전개는 지금처럼 좌우로 넓게 벌려서 수비의 균열을 내는
레들리 킹으로 스루 크로스를 거듭났고요. 네. 라는 평가도 일각에서는 있어요.
사실 그 상황 아니었으면 레들리 킹은 제이슨 캠벨과
전개가 일반적입니다. 거기에 지금과 같은 2대1 패스의 침투 방향 설정까지 해서 사이드를 허무는 게 일반적인 뉴택틱 이후 공격 루트입니다.
같은 엄청난 평가를 받았던 센터백입니다.
오, 저 일단 마네 쪽으로 활짝 열렸어요.
마네 몸싸움 아까 엄청 좋았죠. 세메도 올라갔죠.
올라가죠.
뤼디거 헤더.
하지만 곽준혁 선수는 단순히 좌우로 벌리는 공격 2대1 패스에만 의존하는 게 아닌 꾸준히 삼각 패스를 설계해줍니다.
수비가 좋았습니다.
네, 아이콘 펠레 니어 포스트 침투가 있었기 때문에
지금과 같이 침투시킨 후 삼각 패스각을 한 번이 아닌 2단, 3단으로 설계를 해줍니다.
올린 크로스였는데 저 the moment 아이콘 펠레가 모든 선수 포함 점프 능력치가 가장 높죠.
아, 그렇군요.
네, 그렇게 올릴 수 있었던 크로스입니다.
자, 다시 한번 호나우두와 레들리 킹.
앙리 양발의 ZD 됩니다.
앙리예요.
앙리 타지!
앙리죠. 밀어주죠. 막아냈어요.
야, 정말
아쉽게 골은 넣지 못했지만 삼각 패스를 통해 정말 위협적인 각을 만들었습니다. 다음 장면을 보겠습니다.
몰입도가 좀 생기는 양 선수의 경기가 아닌가 싶어요.
그렇죠. 오호. 두 선수는 인터뷰를 통해서 서로가 서로를 더럽다고 얘기했던 더티 더비지만 경기 퀄리티는 하이 퀄리티입니다.
실수가 거의 안 나오고 있고요.
그렇죠.
공을 뺏자마자 스트라이커에게 침투 지시를 내려줍니다. 각이 나온다면 바로 스루각을 보셨겠지만 압박이 들어오자 바로 돌아서 삼각 패스각을 만들어보는 곽준혁 선수입니다.
야, 이걸 퍼스트 터치를 쳐버리면서 야, 중앙각에
예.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여기서는 윙을 정면으로 침투시킨 후 삼각 패스 각을 추가로 보신 것 같은데 약간의 방향 설정 실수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저 퍼스트 터치 쳐놓고 똥침투각을 또 이쁘게 만들기 위해서 또
다음 장면을 보겠습니다.
이렇게 질 수 없죠.
와, 저걸 또 발을 뻗어버리는 저 컨트롤이거든요.
침투시켜준 후 꼭 지금과 같은 삼각 패스가 아니더라도 패스각을 봐줍니다.
네.
그냥 서 있기만 하면 저 발을
다시 한번 윙을 침투시킨 후 삼각 패스 각을 봐줍니다.
뻗지 않습니다.
아니 저 중요한 상황에서 볼을 흘리는
이야.
열렸어요.
네, 퍼스트 터치 쳐버리면서
다음 장면을 보겠습니다.
빠릅니다. 윗각 있는데 리디거로 커서 잡았죠!
괜찮은데요. 뤼디거의 수비.
아니 1대5로 이기고 있는데 이렇게 플레이하는 곽준혁이나 1대5로
QS 패스로 패스 후 침투를 하고 삼각 패스 각을 봐줍니다.
이거 했음에도
마지막 패스에서도 QS 패스로 선택지를 하나 더 늘려줍니다.
이렇게 도전적으로 가는
물론 지금 상황은 강준호 선수가 지고 있기 때문에 조금 공격적인 수비를 한 것도 있지만 한 번의 삼각 패스 설계로 인해 센터백이 중앙을 막아야 할지 사이드 커버를 가야 할지 감을 잡지 못합니다.
강준호나 엄청납니다.
자, 중앙 각 열리죠, 열리죠?
자, 토모리가 선택을 해야 돼요.
자, 하지가
중앙 쪽을 봤거든요. 하지가 올라와요. 호나우두
호나우두
곽준혁 역습 한 방 마무리까지.
보아.
다음 장면을 보겠습니다.
네, 반대로.
자.
침투시킨 후 삼각 패스각을 먼저 봐줬습니다. 강준호 선수는 곽준혁 선수가 계속해서 삼각 패스각을 설계하기 때문에 수비에 혼란이 많이 오셨을 것 같습니다.
곽준혁의
이번엔 직접 침투시킨 건 아니지만 앙리가 좋은 위치로 뛰어주고 있고 곽준혁 선수가 충분히 삼각 패스를 사용할 만한 각이 완성됐습니다. 곽준혁 선수가 공격 전개 시 계속해서 삼각 패스각을 꾸준히 사용했기 때문에 강준호 선수도 사이드로 침투하는 선수보단 삼각 패스각을 먼저 차단하는 움직임을 보여줍니다.
수비는
뒤늦게 커서를 풀백으로 바꿨지만 환상적인 스루 패스가 들어가면서 골을 먹힙니다.
이게 뭐가 다 와!
야,
이게 여기서 열리는데요.
열렸어요.
로버트슨 아자르.
OTW 아자르 아자 파워 슛!
파워!
곽준
지금처럼 삼각 패스를 꾸준히 이용해서 상대방의 균열을 내는 곽준혁 선수입니다. 거기에 최근에 많이 사용되는 2대1 패스, 침투 방향 설정을 통한 1대1 스루각보다 이 삼각 패스가 강력한 이유가 또 있습니다.
평가도 일각에서는 있어요.
사실 부상만 아니었으면 레들리 킹은 제2의 솔 캠벨과 같은 엄청난 평가를 받았던 센터백입니다.
저 일단 마네
지금과 같이 현재주를 이루고 있는 공격 패턴을 이용할 경우 상대방이 눈치를 채기도 쉬울 뿐만 아니라 결국 따라붙는 수비가 풀백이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중앙을 보시면 센터백 라인이 그대로 자리를 잡고 있는 게 보이실 겁니다.
쪽으로 활짝 열렸어요.
이제 삼각 패스를 보겠습니다.
올라갔죠. 리디거 헤드업 수비가 좋았습니다.
네, 아이콘 펠레 니어 포스트 침투가 있었기
현재 곽준혁 선수는 삼각 패스 각을 만든 상태입니다.
때문에 올린 크로스였는데
하지만 강준호 선수가 곽준혁 선수의 삼각 패스 각을 순간 놓치며 수비형 미드필더로 공을 따라가는 수비를 해줬습니다.
저 더 모먼트 아이콘 펠레가 모든 선수 포함 점프 능력치가 가장 높죠.
아,
지금과 같이 삼각 패스는 잠깐 각을 놓치면 풀백까지 열리는 경우가 많아서 센터백이 커버 오는 경우가 자주 발생합니다.
그렇군요.
네, 그렇게 올릴 수 있었던
풀백이 센터 커버를 와줬지만 중앙이 빈약해 보이죠? 지금처럼 센터백이 사이드 커버를 오는 건 리스크가 클 수밖에 없습니다.
크로스입니다.
자, 다시 한번 호나우두와 레들리 킹.
앙리 양발의 ZD 됩니다.
앙리
풀백을 침투시켜줍니다.
침투하는 풀백을 막기 위해 커서를 사이드로 변경하는 강준호 선수입니다.
앙리!
앙리죠. 밀어주죠.
바지!
지금까지 보신 영상들처럼 곽준혁 선수는 삼각 패스를 극한으로 사용해줍니다. 다른 선수들도 물론 삼각 패스를 사용합니다. 하지만 곽준혁 선수처럼 2중, 3중으로 설계를 계속하진 않습니다. 이렇게 계속 삼각 패스를 설계할 수 있던 이유는 LM, RM이 아닌 RAM, RAM 포지션인 이유도 있고 곽준혁 선수가 후퇴, 빠른 빌드업을 사용하신 게 아닌 밸런스, 긴 패스 전략을 사용하신 것도 있을 겁니다. 하지만 결국 중요한 건 삼각 패스의 2중, 3중 설계입니다. 뉴택틱 업데이트 이후 삼각 패스의 중요성이 덜 강조되고 있지만 삼각 패스는 FC 온라인에서 가장 중요한 전개 방법 중 하나입니다. 삼각 패스를 활용하기 좋은 영상을 영상의 끝 추천 영상에 올려두었으니 참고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곽준혁 선수와 강준호 선수의 경기로 왜 곽준혁 선수의 공격이 특별했는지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여러분들도 곽준혁 선수의 삼각 패스를 참고해서 tier를 올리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